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이효준입니다.
네, 저는 민소연입니다.
원래 소연 씨가 먼저 인사하셔야죠. 소연 씨 방송인데.
아, 괜찮아요. 누가 먼저 하든. 전 착하니까요.
알겠습니다. 착한 거랑 상관이 있는지 모르겠는데.
<laughs> 네.
아, 근데 저는 빨리 이거 첫 방송이에요.
아, 그래서요?
저를 이끌어주세요.
<laughs> 이런 식으로 갑자기.
<laughs> 아, 저 5분, 저 진짜, 왜냐면 제가 공부해온 게 소연 씨 방송이라서.
<laughs> 네. 응.
<laughs> 되게, 이게 복제라고 그러죠.
<laughs>
같이 방송하는 사람을 복제해가지고 제가 봤는데 제 스스로가 되게 사고 싶다라고 느꼈어요.
어. 네. 네.
진짜. 소연 씨 방송을 보고.
아, 그러면 오늘 <laughs> 구매하시면 되겠네요.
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기에. 오늘 진짜 유심히 보고 다음에 이제 제 방송 때 구매하겠습니다.
네.
소연 씨는 <laughs> 제 거 드릴게요.
약속하셨어요?
<laughs> 알겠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. <laughs> 네, 여러분, 오늘 저희요, 이제 효준 씨랑 저랑 같이 이제 라텍스 베개 보여드릴 건데요. 오늘 지금 가격 보이세요? 옆에 배너? 가격? 가격이 진짜 오늘 소셜보다도, 네, 맞아요.
그렇죠. 저게 스몰 기준이죠.
근데 진짜 웬만한 비교했을 때 최저가가 항상 그 소셜에서 나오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그것보다 20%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거거든요.
대박이네요.
와, 근데,
진짜 소셜보다 20% 더 싸면, 그럼 저희 이거 페북에 올려서 팔죠.
진짜 대박이죠. 그럴까요? 아, 그럴까요?
그럼 바로 되는 거 아닌가요?
괜찮겠네요. <laughs>
진짜 바로 나갈 것 같은데, 어차피 라텍스는 설명 다 필요 없고 라텍스는 뭐 다 아시니까, 베개 하면 라텍스 사실 비싸서 못 쓰는 경우가 많죠. 저만 해도 그랬고.
맞아요. 맞아요. 사실 라텍스는 정말 누구나 다 한 번쯤은 들어봤고 다 좋다는 건 다 아실 거예요. 그쵸? 근데 말씀처럼 가격 때문에 못 사고 계시고, 저희 집도 정말 치사하게 엄마 아빠만 이렇게 바꾸셔서.
가격이 하니까. 아, 진짜요?
<laughs>
보통 집에 그렇지 않는데, 혹시 집에 딸이 많으신가요?
아, 저 하나예요?
하나인데요.
아, 동생이 있어, 동생이.
되게 세게. 동생 남자?
응, 남동생. 응.
남동생은 베개 라텍스인가요?
남동생은 지금 집에 없어가지고.
외국 갔다고 그랬죠?
예, 예, 예.
저 방송 보다가, 와, 나 스토커 같은데?
아, 진짜요? 저 좋아하시나 봐요. <laughs> 아, 네.
진짜 동생이 외국 가 있는 것까지 알아. 아, 나 이거 이상한데? 아무튼 어떻게 제가 본 방송에서 딱 그 말씀을 하시길래, 네, 알게 됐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
네.
동생이 가 있어서, 그래서 이제 동생은 없고, 동생이 가니까 오히려 더 찬밥이 됐어요.
아, 같이 이제 챙길 때, 같이 챙겨서 같이, 소연 씨 것도 같이 사는데, 이제 챙길 사람이 없어져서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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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없으니까 저도 같이 찬밥이 돼서, 어쨌거나 제가 오늘도 이제, 엄마 아빠 방에 라텍스 베개가 총 2개, 2개에서 4개가 있어요. 엄마 아빠가 4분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.
아, 이렇게 두 개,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하시는구나.
<laughs> 아니, 2개, 그러니까 뭐 하나, 라텍스 베개 하나, 기능성 라텍스 베개 하나, 이렇게 해서 총 4개가 있더라고요.
아,
그래서 이렇게 좀 누워보다가 또 왔는데,
한번 뺏어서 누워보면 어때요, 느낌이?
이게 진짜 확실히 다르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목이 너무 안 좋아서, 보셨죠?
봤어요.
제가 이제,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예전에 이제 여기 목주름이 나이보다 갑자기 <laughs> 너무 많은 거예요.
다시 말씀해 주세요.
그래서 너무 <laughs> 그런 표정을 보지 마세요.
아니, 잠깐. 아, 처음부터 한 게 아니라 너무 목주름이 많이 생겨서 그렇게 하셨구나.
그 목주름이 이제 제가, 예, 너무, 그러니까 스트레스를, 그러니까 하나가 딱 생겼었는데 얇게. 근데 그게 이제 제가 딱 정말 20살 때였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스트레스고 또 이제 그때 들었던 거예요. 제가 그때 기숙학원이라서 이제 여자들끼리 기숙 생활을 했는데,
갑자기 영어 아이디가 많이 들어오셨네요. 반갑습니다.
그러네요. 오, 반갑습니다.
아, 끝에는 읽을 수 있습니다. Success SH라고.
눈이 좋으시네요. 전 안 보여요.
네네. 저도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이 정도 갖다 대면 보입니다.
<laughs>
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풍문으로 이제 아이들한테 좋은 이야기 뭐 듣고 이제 기사 읽었던 게 정말 이게 수건 이렇게 해서 말도 안 하고.
자, 미미, 민, 민, 아니, 미니, 비빅. 미니 비빅님. 무궁화 한 송이 고맙습니다.
그거 다 외우셨어요?
그냥 맞는 것 같아요. 맞죠?
그거 어떻게 다 외우셨어요?
미니 비빅. 미니 비, 큐니까, 맞습니다.
전 못 외웠어요.
미니 비빔님. 맞죠?
미니빕?
미니 비빔. 네. 맞습니다.
똑똑하시네.
똑똑하죠. 알파고입니다.
<laughs> 알파고였어요.
사자
<laughs> 갑자기 무슨 알파고 고백.
엄청 빨리 쳐요. 제가.
<laughs>